그리고 제작 탭 보면은 그 이 소나기 밑에 이렇게 레이, 레이어가 있잖아. 거기에 내가 원하는 그것들을 넣어줄 수 있어. 그 빠르, 빠른 찾기 그런 거. 그 내가 이렇게 마, 빠른 찾기에 넣고 싶은 걸 누른 채로 그 빈칸을 누르면 거기에 이제 들어가거든. 그래서 약간 횃불 같은 거 이런 것들 여기다 넣어두면은 좀 편해. 목, 목, 목말라요? 화면을 안 보여주면서 하긴 조금 어렵긴 하네.
어,
뚠, 뚜루뚜.
악몽 연료.
이, 이해 못했어도 알겠다.
음, 하다 보면 뭐.
살아남는 방법.
근데 그래도 막 할만하지. 대충 기본은 좀 알겠지.
네.
음흠. 왜?
개맛있네, 코알라판트. 코?
어, 그거 진짜 맛동산이야. 구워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
와, 든든 묵직 돼버렸어.
아, 돌 캐야 되고요.
네.
돌.
기어 어디 갔음, 우리?
기어 여기 체스터. 체스터 집에 두고는 깜빡했다.
여기 하나 더 있어.
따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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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인.
네, 금, 금, 저거 어디 갔지? 금곡갱이?
금나라 뚝딱.
어, 제작대 살았다. 여기 있구나.
여기 있어요.
돌 캐러 가야겠다.
딱뚝딱.
여기 있어. 체스터 안에 기어 있어.
돌이랑 금을 캐올까요, 그러면?
따라라라. 자, 상자깡 갑니다. 그압. 음, 이쁜 거 떴다. 자, 그러면은 내가 필요한 게 나무. 풀, 풀조끼 그냥 구워버려. 푸시. 푸시. 어! 그냥 먹어. 씨. 도둑질해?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음식 오래 가요.
맞아.
냉장고 만들었어?
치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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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우.
응, 나 만들었어.
음. 야, 괴물고기 넣고 할걸.
아웃, 아웃. 치우, 치우.
지금이 제일 빠르다.
아웃, 아웃, 아웃.
간다!
오케이. 아웃.
할- 라고 할 때 할 걸 해야 돼.
좀 망친다고!
오케이. 됐고. 성장 촉진제 토템 됐고. 요리솥, 요리솥, 오케이. 그러면은 나는 지하 갈 템들 세팅을 했을 때 내 지하템들.
이거 미트볼 갖고 가.
내일, 내일 보름달이.
너 지금, 지금, 지, 지금 바로 가라고?
우리
맛있겠다.
삽으로 여기 밑에 나무 뿌리랑 이거 좀 캐주세요.
예.
이쪽에 나무도 좀 캐주시고. 제가 워무드로 나무를 캘 수가 없어버림.
오, 캐는 것도 아파하는구나. 영차.
우리의 친구.
자, 일해라 일. 노동자들 일. 영차. 우리 아, 노동부 장관 워무드님이 파 하면 파야 됨. <laughs> 약간 물 하면은 물 떠오듯이.
일, 일 번?
실례가 안 된다면 미트볼 좀 가져갈게요.
실랜데.
네. 네, 갖고 가세요.
너희 괴물고기로 하란 말이다. 톡.
대신 내가 금 캐오잖아.
근데 주아 여기 코알라펀트 발자국이 있어.
그거? 아, 금이냐 코알라 펀트냐.
네, 둘 다 상관없어요.
좋아, 결정했어.
워터 이건 뭐.
따라다다.
빠빠밤 빠빠밤.
이거 목숨 버섯 이것도 파줘. 이것도 파줘. 이것도 파줘.
어디 어디 어디. 넉, 넉버. 영차.
나이스.
아니면은 민규가 주호랑 댕, 댕겨볼래? 강민이나?
어, 코알라 펀트 잡는 거 보여줄까?
어어, 귀여운 거. 그 저기 빨간 머리 앤 있거든? 따라가면 돼.
네.
오라고 오라고.
어서 이 사냥의 짐수, 진미. 진미채 비싼데. 영차.
난 집안일을 해야 돼가지고.
상철 형은 사실 이제
주호님 따라가는 게 나을지도.
아, 이 발자국을 따라가다 보면 아주 무시무시한 그, 그 어, 정, 강, 강조해도 모자르지 않아.
알려줄 걸 다 알려줬어. <laughs>
이런 무시무시하다고 아주.
자, 근데 비주얼은 좀 그렇긴 해.
어, 찾았다.
톡, 톡.
<laughs> 다시 다시 지나가다 똥덩어리 보이면은 한번 말 좀 해줘.
사라졌다 이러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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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laughs> 똥덩어리? 아, 코알라. 이 곡괭이 있나?
자,
그럼 같이 금이나 캐고 올까?
네.
나쁘지 않지.
오케이.
어차피 진짜 위그 웬디면은 진짜 뭐가 쏟아져도 다 잡을 수 있긴 함.
금캐도 좋고 거미 잡아도 좋아요.
음.
예.
땅, 그렇지.
금, 금이 저쪽에.
여기 있는 거미줄 있으면 나중에
어, 그리고 그 아이템 잡템들 여기 집에다 버리고 가. 너네 템칸 부족할 거 아니야?
음, 딱 내가 쓰, 그냥 쓸 것만 들고 다니고 있어.
음. 여기 가운데에다가 버리고 가면 됩니다.
금이 이쪽에만 왔나?
금이 환영. 어, 상철 이거 똥 여덟 개 내 주워 왔어.
네, 이쪽으로 가면 되겠다.
저기.
이거 움직이는 거 예약 찍어 놓을 순 없나?
그런 건 없어요.
음, 마우스 클릭하면 되긴 한데 마우스가 그렇게까지 멀리 가지진 않아서.
약간 그냥 빠른 루트로 그냥 쭉 자동주행.
하하하하.
이렇게 이쪽이구만.
음.
사실 그런 모드 있긴 있는데 그 오류 개 많이 나. 그
음,
뭐지?
되게 옛날 모드.
어, 이건 뭐야? 돌, 보따리가 묶여있네?
그게 그 클로스 보스.
아, 보스.
겨울에 걔한테 하면은 약간 타락한 산타 친구 같은 애들 나와서 잡을 수 있어.
이거 못 캐네, 이건.
걔는 용파리처럼 단순하지 않고 이제 굉장히 복잡한 애거든.
근데 PIBO님 집에서 자꾸 뭐함?
음. 나 뭐 땅 파래서 땅 파고 있었는데요?
가서 이제 그거 캐와. 장가지뿌리랑 풀뿌리.
으짜, 으짜. 나 동굴 동굴
캐오고.
폐물, 폐물 중요하지.
준비하지 마. 동굴 세팅 말고 그거 먼저 해. 장까지.
응.
네, 그러면은
이제부터 강아지. 강아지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랑
어, 내 거 꺼졌다.
곡괭이 따다다다닥 넣고 갑옷이랑 갔다 오겠습니다.
어차피 밤 짧으니까. 겨울은.
갔다 오겠습니다.
음, 가을이구나.
네, 풀 캐와야겠다.
이렇게 이쪽에 있다.
가을 얼마 안 남았어. 어떡해? 나 빨리 내려가야 되는데. 급하다 급해.
예, 앞에 강아지들 있는 거야? 소리, 개소리 난데? 오, 왔다, 왔다. 갑자기야.
아, 거기 금지역? 거기 좀 빡.
오케이. 이렇게 생긴 돌을 주변에 있는 거 다 캐면 돼. 오케이.
어, 약간 금, 금과, 금 나오는 애는 약간 그 모양이 금색으로 돼 있지.
네.
살짝.
음, 금색 박혀 있는 거.
마- 맞아. 그러고 맨둥맨둥이랑 뾰족뾰족 애들이 있어.
걔들 다 죽일까? 에.
근데 죽여도 되지 않아? 그냥 웬디 그냥 극대노 모드 하면은 그냥
어. 아, 이게, 와. 너무 편하고.
자동 사냥 수준이긴 해.
죽어. 죽어. 와, 우리 때리는 척 하면서 고기 주워 먹는 거 봐, 바닥에 있는 거.
<laughs> 개심 양아치들.
<laughs>
벅, 벅, 벅. 이상한 나무 못 봤나? 생목 구해야 되는데. 강식이 지금 풀 잔가지 캐는 중?
난 돌 캐는 중.
아, 돌. 좋지.
민기 뭐, 곰독갱인가, 이거?
네.
아, 오케이. 그러면 안 만들어도 되겠다.
또
음. 그 아이템들을 제작을 한 번씩 해둬야 되는 게 제작을 한 번 해두면은 그 내 레시피가 들어와가지고 없어도 할 수 있어. 그 연금술 장식 없어도. 어, 어떤 빌드든 내가 한번 만들어두면은 그냥 아이템만 있으면 그냥 맨몸으로 만들 수 있다.
예.
그리고 처음 아이템 제작하면 정신력도 십오 오르는 건 덤이고요.
아, 그래? 그건 처음 알았어.
음. 뭐 약간 똑똑해지는 느낌이라서 애들이 정신력이 오르나 봐. 배움의 즐거움이랄까? 독, 독.
촉, 톡, 톡, 촉, 톡, 톡,
네, 이렇게 하면 되나?
톡, 톡,
보석.
톡, 톡, 톡. 저리 가! 씨앗은 우리 거야.
어, 민규 여기 나 좀 도와줄 수 있나?
톡,
Yes. 네, 진짜 많다 여기. 전쟁이다.
톡, 톡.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해주고.
오케이.
그래서 너 민규 너 캐릭터가 이제 그 개, 거미, 개구리, 그 강아지 걔네들에게 엄청 강해.
전쟁이다. 음.
걔네 상대로 그냥 깡패야 그냥.
다 죽었다, 걔.
영차, 톡, 톡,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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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오케이. 어, 위에 위에 많다. 용파리도 혹시 리스폰해?
어.
아,
그래서 일찍 잡은 거야. 그
아하.
근데 꽤 오래 걸려요, 그거.
주기적으로 죽여야 돼서. 영차. 좀 상, 좀 컨디션도 좋은데 키다리새 죽일까?
음.
알, 알도 꽁도 먹, 꽁 먹고 알 먹기. 키다리새 먹고 알 먹기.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저, 밑으로?
왜 얘는 어그로가, 어, 뭐야 뭐야.
거미줄을 빨리 갖고 왔으면 좋겠어요.
잠깐, 키, 키다리새 두 마리는 좀 빡센데? 아, 공격 타이밍이 없잖아 얘들아. 이러면. 아이고.
PIBO님 키다리새를 왜 잡고 있죠, 지금?
아, 아니 아니 아무 일 없었습니다. 아니 때리길래요. <laughs> 아니, 에이, 왜 막 때려 날.
왜
어, <laughs> 예, 미안합니다. 잘 가요.
네.
무시하면 되잖아.
안 밝혀져 있는 대로.
줍, 줍, 줍. 아, 아, 대리석. 어, 아, 상처랑 그 대리석도 심어줄 수 있어? 나무? 그 체스터 몸뚱아리 있을 거요.
어, 없나?
지금 심으면 유적 갈 때 다 안 커요.
어.
안 보이는데요.
어, 아니 그 지금 유적건은 얻어놨어.
에바지.
대리령하고 다 뽑아놨, 해놨어.
아니 여기 딱 금 있을 것 같이 생겨놓고 금이 없다고?
어, 잠깐만. 글루머, 글루머. 아, 상철형 집이지.
네.
역시 날카롭구만.
좀 멀긴 한, 멀긴 한데 내 쪽으로 온다. 여기, 그,
에이. 거미,
거미줄을 집에 빨리 갖고 왔으면 좋겠어요.
거미 필요하다고?
음.
거미줄.
예, 그러면 사- 내가 다시 민규랑 거미 잡고 갈게.
상철형은 그 웜우드는
와, 해적 저렇게 많아.
음식으로 체력 회복을 못 해가지고 텐트에서 잠을 자야 돼.
근데 지금 텐트가 급한 게 아니라
모든,
음.
피에로기 만들
음, 뭐야 이거.
뭐야?
세 장이 세 장이랑 그게 급해.
뭐지?
세 더 취급해.
벌인가? 왜 이렇게 화났지? 아, 이거 죽었다. 모기? 모기도 있어?
어,
네, 모기 있어요.
어.
늪지대 쪽에.
응, 또 모기야.
음.
어, 혐기.
거미가 어느 쪽에 맞냐?
그리고 보름달 이렇게 뜨잖아. 쟤는 이제 밤에도 밝아서 이날은 그냥 자유의 날. 하운드 곧 와요.
주호야, 거미, 거미 집 앞에서 포탈 타고 위쪽으로 가면 많- 많다.
음, 저거 빨간 색깔.
그래서 포탈, 어, 어, 그 위쪽
음,
오케이.
가면 많아. 내가 지금 거기서 뛰고 있거든.
그럼 어, 우리 나랑 나랑 민규도 간다.
음. 상철형 한 개 게이지 점점 차는 중.
아니에요. 괜찮아요.
응, 나 지금 집 가는 중이야.
거미 뭐 기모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었어?
아, 난 지금 상철형의 노동 딴 거 시켰음.
아, 그래?
음.
음,
어디더라?
상철형 풀 몇, 몇 개 더 캐야 돼?
아, 이거 자꾸 잘못 들어 길이. 아,
상철 이거 풀, 나 풀뿌리 사십 개거든? 더 필요한가?
네.
그 개수 말해줘. 그만큼 캐가게 한번 올 때. 칠십이 개였잖아. 집에 몇 개 있지?
강아지
하나, 둘, 셋,
쭉, 쭉.
소리 들린다.
넷, 다섯. 대충 한 팔십 개 캐오세요. 몰라.
뭐야, 집에 없어? 김주호 풀뿌리 너, 어.
근데 지금 그거를 세고 있을 정신이 없어.
아, 김주호 풀뿌리 몇 개 캤어, 너?
우리 스무 개.
오케이, 그러면은 육십, 육십 개만 더 캐가야지.
개 많지?
자, 다들 갑옷 있는지 한번 확인해.
어, 깜짝이야. 이제 오, 저, 저, 오, 벌. 병정벌. 맞나? 얘네?
아, 말벌?
말걸.
말벌.
<laughs>
돌격 돌격.
나이스.
독, 독. 그래, 아, 맞아. 벌도 그냥 찢어 먹을 수 있어.
꿀.
근데 말벌지도 없는 게 좀 아쉽네.
웬디 이거 완전 요릭인데.
<laughs> 맞지.
어, 여기, 여기 가까이 가면 안 돼. 거, 거대한 벌집은.
왔다. 자, 왔습니다, 다들. 어, 두 대 툭 치면 죽네.
아,
저 피해주고, 독, 독, 컷.
시작. 아, 웬디랑 있으니까 너무 든든하고.
독, 독.
응, 나, 야, 내 것도 좀 잡아줘.
응?
올라가는 중.
오케이.
자.
김강민.
뚜뚜뚜, 뚜, 뚜, 뚜. 횃불 버려.
내 피가 없는 상태로 돌아다녀가지고. 이거, 바로 무빙.
어, 많아진다잉.
이거 웬디 있으니까 사실 상관없어.
그리고 영차, 촉, 촉.
아이고. 영차. 돕, 돕.
집 가서 아, 템 정리 좀 하고 저거 다시 거미 좀 잡으러 갔다 와야겠다.
영차. 돕, 돕. 음, 거미.
민규 템장 혹시 아이템 차례 있나?
금이요?
아이 그 인벤 인벤 자리 있나 혹시?
주, 주.
네, 자리 하나 있어.
아, 그러면 오케이 가자. 그냥
음, 해서 그 거미줄, 거미줄 오는 길에 좀 캐 와서 올 때 주고 가면 돼.
내가 자리가 없어서. 거미가 어 이쪽으로 가겠구만. 밑으로.
뚜루둔. 나도 근처에 있었으면 잡고 갈 걸 그랬, 잡고 갔어야 되는데. 어? 여기 풀, 풀뗏목 같은 거 못 만드나? 역시 만들 수 있구만. 오, 예. 집 개빨리 가기.
돌 나이스.
어? 뭐야, 못 가, 여기로? 어, 갈 수 있지. 깜짝이야. 영차.
어. 뭐 얘는 뭐야?
선생, 서, 선생님, 오, 고기 조각 네 개를 누가 넣어놨지?
왜 자고 있어?
길바닥에.
여기서 이제 거미들 잡고 가자.
네.
어, 선생님 왔습니다. 야, 씨앗, 씨앗, 씨앗. 아,
와, 돼지랑 거미랑 전쟁.
풀 여기, 장가지 풀 여기다 두면 되나?
네. 거미줄 갖고 왔어요?
나 길에서 두 개 주웠어. 난 사냥하여 오진 않았고.
다 죽여, 다 죽여.
제 상처는 이거 개수 보고 깜짝 놀라지 마. 풀뿌리.
오오오, 그래. 그만, 그만.
어, 불 붙었다 갑자기.
저 거미줄로 새 덫 만들어주세요. 새 덫. 피곤해.
새덧.
자식 봐라.
내가 그걸 만들 정신이 없어. 새 덫 만들어주세요.
새, 네, 새덫이 어디 있을까요?
아니, 도구 탭에 있습니다.
도구, 도구, 도구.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아프지 않아.
어이씨, 토, 토끼덫 만들 뻔. 어, 거미줄이 두 개라서 안 돼. 강시가 너 거미줄 있냐?
이거.
두 개 주워왔다며.
어, 네 개 필요한데?
예.
그럼 두 개로 만들면 되잖아.
네 개 필요한디요?
네 개 필요해? 네 개.
괴물고기, 거미줄, 거미샘.
음흠. 뭐 거미 잡아올게. 근처에 있겠지. 거미야, 거미야.
그리고 이쪽도.
아, 저기, 저기 가가지고 갔다 와야겠다.
와우.
어, 나 밥 챙겨가야 돼. 와, 굶어 죽을 뻔했네, 씨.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어, 여기 병정거미 더 있었네.
어우, 빵빵해.
근데?
그 거미 원정대 빨리 오시면 좋겠어요, 집에.
아, 오케이.
저희 소탕을 하고 오라는 게 아니라 재료가 필요한 거니까.
<laughs>
오케이.
풀줄기 기본템 넣어놨고.
그 상자를 만들어놨는데 그걸 왜 나한테 던지고 갈까?
뭐야, 여- 여기 상자, 나무 상자 아니었어?
저희 가자.
오, 판다! 우와, 씨, 팔 뻔했다.
네, 아무 데나 넣으시면 됩니다.
도,
돼지 꼬리? 아, 돼지 가죽? 필요한가?
음, 돼지 가죽 있으면 좋은데 어차피 집 저기 돼지집 뽀개서 다 잡으면 돼서.
음.
괴물고기 다 돼지들 먹인 다음에 죽이면 돼.
이게 배고프면 이거 먹어요. 나 저 못 먹어가지고.
뚠뚠뚠 뚠 뚠
수확이 많구만.
으짜 으짜. 오케이. 거미 다 죽었어 너네. 오씨, health health health. 어, 쭉쭉 그냥 쭉쭉 빵빵. 둑 둑 둑.
뭐가?
나 헬스 할 때 이 근력 차는 거.
야, 주호야, 여기, 여기 한번 와볼래? 여기 뭐, 바로그라는 애가 있는데.
어, 그건 그 세네.
그 잡지 말고 그냥 가세요.
그거 스치면 죽어.
와, 내, 내 정신력 두 배로 깎이네. 이미 탔는데.
거미들이 어디 있을까요? 저 앞에 있다. 툭툭.
뭐 있다고?
그 사탕 괴물 있거든. 사탕 강아지.
음,
네, 세가지고.
빡, 음, 빡세.
헉, 뭐야?
세?
삼 단 거미집이야? 벌써? 왜? 일로 와봐.
얼마나 센지 볼까?
잠깐만, 조금 많긴 한데. 오, 뭐야? 와, 야, 대리석 개꿀이잖아. 아, 먹지마 미친놈들. 오, 빡!
뭐야, 왜 왔어?
와, 미친.
오라며.
와, 미친.
아니, 아니. 못 잡는데.
음. 와, 야, 미친.
아, 나, 나 지금 그 이미 탔는데 다시 타가지고 정신력 깎여가지고 왔는데.
<laughs>
아,
와, 아니, 야, 거미 그냥 너무 쉬워. 그냥 이 대, 대리, 대리석 이거 뚝배기 던지면은 끝나는데?
정신력이 십삼인데 잠깐만.
그냥.
뭐야, 저거 악몽
피해.
거기서 꽃을 꽃을 따세요.
꾸겠는데 지금?
음. 꽃 따면은
거미줄 있어요?
거미줄.
오십 차.
음 저 주세요. 땅에 땅에 떨어뜨려 주세요. 나이스.
축, 축, 축.
고마워요.
죽더라도 거미줄은 주, 주고 죽어라.
정신력이 낮다고 죽진 않잖아.
음.
거미줄은 주고 가라.
오- 오히려 좋아. 악몽 괴물 저거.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대리령 던지니까 거미 한 방인데? 범위로?
대신에 내구도가 닳겠죠, 대리령에.
개꿀이야, 이거. 그냥 어그로 끌고 그냥 둥글게 둥글게 한 다음에 대리령으로 예샷, 예측샷. 빵! 와, 미친. 레전드 꿀맛탱. 이거 완전 개.
형님 그거 갖고 텐트 만들어 주세요, 텐트.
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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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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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냉장고 부족하다. 그러면 미트볼 꺼내면서 괴물고기를 넣기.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정말 맛있어.
텐트 만들어 달란 게.
아, 내가, 내가 만들면 돼?
휘, 두,
텐트요?
응. 누가 만들지 간에 상관없습니다.
딱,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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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아, 내가 만들면 못생겼으니까.
텐트는 아무 데나 만들어도 돼요.
아하.
어, 잠깐만, 나 죽는다.
너무 못생길 것 같으면 그냥 집 밖에 만들면 돼.
어, 나 죽는다, 님들. 미안. 나 죽어.
왜?
나 빛을 만들 게 없어. 광원이 없어.
응.
민규 죽는다. 이거 텐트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어, 어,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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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와, 미친 했어.
텐트 어딨지?
와, 아, 아,
민규 씨?
네.
부럽는데 그렇게 돌아다니면 정신력이 더 떨어집니다.
아니, 횃불 재료가 없어가지고.
와, 죽을 뻔했어. 나도 횃불 재료 없어가지고.
그럼 빛이 있는 사람 옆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돼요.
텐트, 텐트.
네. 횃불 있어도 공격을 해가지고.
아, 지금 정신력 괴물이랑 싸우는 중? 있어봐요.
잠깐만, 텐트 어딨지? 나 왜 못 찾겠지, 이렇게?
그 치료제 쪽에 있나?
텐트 회복 탭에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 있구나.
와, 씨. 진짜 나 그냥 방금 식겁함.
민규 여기 들어가셈. 그러면은 회복될걸?
못 들어가요, 지금. 지금 못 들어가요.
아, 못 들어가나?
와, 나 진짜 횃불 안 만들어져가지고 죽을 뻔했는데 다행히 돌하고 나무.
그래서
예. 시참은 안 하고요. 사람이 벌써 바글바글해서. 와, 죽을 뻔했다.
꽃화관 민규 끼고 있나, 지금?
어, 안 끼고 있어요.
찰,
아, 꽃화관 내가 그럼 만들어줄게.
이, 이쪽으로 와가지고 빙글빙글 도세요. 응, 거기 발견했어.
진짜 찰리한테 한 대 맞아가지고.
만, 꽃이 근데 있나, 주변에?
아니, 집에 초록버섯 없어?